이스라엘군 정예부대가 하마스가 점령했던 군 초소를 탈환하고 인질 이백오십 명을 구출했고요. 하마스 전사 육십 명을 사살함과 아울러서 이 하마스의 최고 테러 지도자를 생포하는 대단한 전과를 올렸습니다. 급박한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상황을 와이타임스가 추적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이스라엘군은 현지 시간으로 십삼 일 오전 여섯 시 이십사 분 X, 그러니까 옛 트위터에 지난 칠 일 팔레스타인 무장단체인 하마스가 점령했던 검문소를 정예부대가 탈환하고 인질 이백오십 명을 석방하는, 어, 극적인 장면을 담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국의 데일리 메일도 이스라엘군의 영상 게재 후에 곧바로 현장 상황을 자세히 설명하는 기사를 올렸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전날 밤에 이 작전을 수행했고요. 이 영상은 이스라엘 정예부대의 바디 카메라로 찍힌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 정예부대는 이스라엘 해군 소속의 특수부대 중 하나인 아, 사이레트 십삼으로 미국 네이비실과 같은 대테러 특화 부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해상 침입과 대테러, 해상 인질 구출 등의 임무를 수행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스라엘군은 남부 수파의 군사기지 통제권을 되찾기 위해서 해당 지역에 정예부대를 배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 칠 일 하마스의 습격 이후에 보복작전을 수행하면서 수파, 크파라자, 아, 사드, 니로즈 등에서 육십 명 이상의 하마스 대원을 사살했고 또 약 이백오십 명의 인질을 구출한 것 외에도 하마스 대원 스물여섯 명을 체포하기도 했습니다. 이 중에는 하마스 해군 부사령관인 무함마드 아부 알리도 포함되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지난 십 일 해당 부대에 의해서 그가 체포됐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가 어디서 어떻게 체포됐는지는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이날 공개된 영상을 보면 이스라엘군 특수부대 요원들이 하마스가 점령 중인 한 기지에 접근합니다. 이때 기지 입구를 사이에 두고 기지 내부와 총격전을 벌였습니다. 내부에는 하마스 대원이 있었는데 이스라엘군은 부대 내로 진입하면서 하마스 대원을 붙잡아 벽으로 밀어붙이면서 제압을 했습니다. 이때 하마스 대원은 큰 부상을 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장면에는 이스라엘 장교 중 한 명이 기지 내부로 진입하면서 히브리어로 사이레트, 사이레트, 벙커 있다, 우리가 간다, 이렇게 소리칩니다. 아마도 인질들을 안심시키기 위한 것이 아닌가 보입니다. 이어서 이스라엘군은 인질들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 도착했습니다. 이어 등과 어깨에 피를 흘린 채 알몸으로 보이는 한 남성이 수갑이 채워진 채로 끌려나온 모습이 목격됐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일단의 구출작전 이후에도 크파자, 키부츠와 또 인근 지역을 샅샅이 뒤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의 집에 있던 가족들을 학살한 곳이기도 합니다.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구출된 사람들의 신원과 국적은 공개되지 않았으며 납치된 미국인 약 이십여 명은 여전히 행방이 묘연한 상태인 것으로 알려집니다. 또한 인근 음악축제와 가자지구 인근 키부짐과 마을에서 어, 붙잡혔던 다른 인질들은 인간 방패로 사용되기 위해서 가자지구로 다시 끌려갔습니다. 그들의 행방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 가자지구의 터널에 갇혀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구조를 막기 위해서 자주 이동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마스는 미국인을 포함해서 아직도 백오십 명의 인질을 붙잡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요. 이스라엘이 이 가자지구를 지상 침공할 경우에 이들을 처형하겠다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십일 일 미국이 인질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어서 이스라엘에 대한 하마스의 공격을 홀로코스트 이후 유대인들에게 가장 치명적인 날이라고 부르면서 미국이 이스라엘과 굳건히 연대하고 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스라엘 특수부대가 놀라운 전과를 세운 영상이 공개된 지 몇 시간 후에 이스라엘군은 가자 주민들에게 이스라엘의 지상 공습을 앞두고 자신의 안전과 보호를 위해서 대피하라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대피 시한은 일단 스물네 시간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이로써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 정파 하마스의 가자지구 내 전면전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이스라엘과 최대 우군 미국의 행보에서 가자지구 내 이 하마스 근거지에 대한 지상군 투입 준비가 사실상 마무리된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마스 해체를 위한 이스라엘의 총공세는 역내 긴장을 급격히 높이면서 이스라엘과 아랍군의 제오 차 중동전쟁 도화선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우려도 나옵니다. 또 인명피해 규모가 걷잡을 수 없다는 지적도 제기가 됩니다. 유엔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은 현지 시간으로 십삼 일 가자지구 내 민간인 백십만 명과 유엔 인력을 지구 내 남부로 옮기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작전에 대해서 미국 정부는 이스라엘의 지상군 투입 계획을 지지하면서도 민간인을 보호해야 된다, 이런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하마스는 팔레스타인 주민들을 몰아내려는 이스라엘의 거짓 선전에 속지 말라 그러면서 대피하지 말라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마스가 민간인들을 인간 방패로 사용하기 위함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군의 가자지구 점령 작전은 차질 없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의 이번 작전 목표는 하마스의 군사조직뿐만 아니라 통치 역량까지 완전히 해체하는 것으로 설정됐기 때문입니다. 유엔의 가자지구 완전 봉쇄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마스에 대한 보복 의지를 재차 확인하면서 가자지구에는 대재앙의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습니다. 어, 현지 시간으로 십삼 일 뉴욕타임스 등에 따르면 가자지구는 식량과 연료 부족에 직면을 했고 부상자들이 몰려들면서 이들을 수용할 병상도 바닥난 상태입니다. 또한 이스라엘군의 가자지구 전면 봉쇄에 따른 연료 부족으로 지난 십일 일 가자지구의 유일한 발전소 가동이 중단되면서 주 전력이 끊겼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날도 무장정파 하마스에 끌려간 인질이 풀려날 때까지 가자지구의 물과 전기, 연료를 끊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일단 이스라엘은 공습을 시작한 이후에 가자지구에 어떤 물품도 들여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팔레스타인 보건부는 가자지구 보건체계가 붕괴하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집중치료가 필요한 부상자들을 수용한 병상이 없고 또 이 병원 복도에까지 부상자를 배치했지만 부상자 수가 병원의 수용 능력을 초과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국제적십자위원회도 이 가자지구 내 연료가 수시간 안에 바닥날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하마스의 모든 지도부를 생포하거나 사살하고 하마스의 무장부대를 파괴하며 하마스가 가자지구를 통치할 수 없도록 만들 계획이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이스라엘군 수석 대변인인 다니엘 하가리 소장은 이날 브리핑에서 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마스가 옆에 존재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 그러면서 다른 작전과 달리 우리는 하마스 조직의 통치와 자주권을 무너뜨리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일부 야권과 전시연정 구성에 합의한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하마스에 참상한 이스라엘 군인들, 강간당한 여성들, 불에 타거나 총에 맞아 죽은 어린 아이들 등 하마스가 저지른 잔혹 행위를 구체적으로 거론하면서 하마스에 대한 보복 의지를 천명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난 칠 일 하마스의 기습 공격 이후에 엿새째 가자지구를 사실상 봉쇄하고 보복 공습을 퍼붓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공군은 현재까지 하마스 목표물에 육천 개의 폭탄을 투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황에 대해서는 우리 와이타임스 인터넷 신문에서 계속 여러분께 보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